여러분은 지금 믿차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기존 중형차를 뛰어넘는 넓은 실내와 다양한 수납 공간이 보장된 국내 고급 중형 세단 SM6 함께 보시죠. 삼성 SM6 이 점 영 GDe 모델이고요. 이천십육 년 팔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팔백구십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사고 이력 있어 말씀드릴게요. 후드 양쪽 front fender, 트렁크 lid, 우측 쿼터 패널, 트렁크 floor, rear 패널 교환 체크되어 있습니다. 성능 점검표는 믿차 어플에서도 확인 가능하시니까요. 그 부분 꼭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고 구입하시길 바랄게요. 방금 보셨다시피 타이어는 십팔 인치 휠에 아직까지 여유 있는 트레드 확인되고 있습니다. 내부 들어가 보면은 연두색으로 지금 ambient light도 들어와 있고 굉장히 좀 깔끔한 그 느낌이 들죠. 국내 고급 세단이지만 어, 국내 중형 세단에서 외, 외제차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실내 감-, 인테리어가 한눈에 보이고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전동으로 조절 가능하시고 보스 스피커까지 확인하면서 이 열 넘어가 볼게요. 네, 제가 지금 이 열 앉았는데 뒷좌석 legroom은 거의 좀 약간 소나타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앉아서 기대기에도 여유가 있고요. 좀, 좀 단단한 그런 느낌은 있죠. 주먹 두 개, 하나에서 반, 두 개 정도 들어가는 legroom 확인되고 있고요. 다리를 꼬셨을 때는 남자분들은 조금 좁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좀 어느 정도 보장된 공간이기 때문에 의자를 좀 앞으로 당기면은 좀 여유 있게 갈 수 있지 않을까요? 이 정도 이렇게 기대서 갈 수 있는 어, 여유적, 여유 있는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가운데 에어벤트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래 보시면은 소켓도 하나 더 이용하실 수 있고요. 컵홀더 두 개. 그래도 열선을 이용하실 수 있네요. 수납 공간은 따로 없고요. 여기서 스키스루 바로 이어지는 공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열 확인하고 트렁크 가볼게요. 어딨어? 보시면은 이 차량 동급 최고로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육백십 리터 정도 나오는 공간이고요.
굉장히 넓죠. 그래서 약간 이 열이 좀 좁다라고 느끼실 수 있는데 음, 패밀리카로 아직 어린 자녀를 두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패밀리카로도 나쁘지 않은 차량인 것 같아요. 트렁크 공간에 좀 많이 실어야 될 짐들이 있잖아요. 카시트도 따로 탈착을 해야 되고 유아차도 실으셔야 되고 다른 그런 기저귀 가방 같은 것도 넣으셔야 되니까 그런 거 감안해서 보시면은 뒷좌석이 넓은 것보다는 좀 수납력이 우수한 요 차량 좋을 것 같거든요. 안쪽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옆쪽으로 이렇게 좀 공간이 더 확보가 되어 있어서 골프백 들어가기에도 충분하십니다. 이렇게 아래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수납 공간 조금씩 있고 이렇게 확인하면서 트렁크 공간 마칠게요. 운전석 가보시죠. 네, 운전석도 이렇게 보시면은 버튼 까임이나 손때 묻은 게 없어요. 이천십육 년에 출고된 차량인데 이 정도로 상태가 보존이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주행거리 볼게요. 주행거리가 십사만 칠천팔백칠십구 킬로미터, 십오만 원이 채 되지 않은 그런 주행거리. 하지만 조금 운행을 많이 하셨다 싶은 게 좀 느껴지긴 하는데요. 그래도 실내에 이제 타서 보면은 사용감이 크게 느껴지는 타입은 아니에요. 굉장히 심플하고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셨다는 게 느껴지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시인성이 되게 좋죠. 터치형 내비게이션 이용하실 수 있고, 음, 이렇게 후방 볼게요. 네, 센서도 잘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열선 들어가 있네요. 통풍은 따로 없고 열선, 열선만 있어도 사실 돼요. 통풍 그렇게 오래 잘 쓰지 않으니까 이렇게 어, 주차도 편히 기능하셔서 보실 수 있고요. 이쪽에 좀 좁지만 수납 공간 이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여기 소켓 하나, 유에스비 두 개 이용하실 수 있겠네요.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컵홀더 두 개, 음, 파킹 버튼, 수납 공간 여기 이렇게 분리하셔가지고 이용하실 수 있고요. 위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포함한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하고 소개 마칠게요. 네, 동급 차량에 비해 저렴한 가격에 나와 부담 없이 운행하실 수 있는 중형차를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해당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믿차 어플 혹은 상단의 번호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가영이었습니다.